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믿음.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는 동기를 조사해 봤습니다. 어떻게 교회를 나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조사한 항목 중에 자녀들 때문에 교회에 나왔다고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녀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말하는 분도 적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께 나와서 기도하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사람으로 살게 되었다는 고백도 있습니다. 저희 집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먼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저랑 제 동생이. 그리고 어머니에게 전도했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우리 체면을 봐서 교회를 한두 번 나가시더니, 아, 애들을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기도 많이 해주는 거구나. 그렇게 하면서 새벽 기도 시작하고 교회 다니시더니 지금까지 지금 몸이 많이 연로해지셨지만 믿음 생활 하고 계십니다. 자녀들에 대한 사랑이 믿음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에 대한 간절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과정에서 그 호소하는 어머니의 믿음이, 아버지의 믿음이 많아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수로보니게 여인이 귀신 들린 흉악한 딸을 두고 있는 어머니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자신의 딸 흉악히, 성경에 보면 흉악히 귀신 들렸다. 이것은 육체적인 문제만이 아니고 정신적인 문제까지 갖고 있는 그 딸을 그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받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찾아왔던 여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28절 보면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만이라도 주님 주시면 우리 딸 고칠 수 있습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가나안 어머니의 이 절박한 심정의 말입니다. 이 어머니의 고백은 어찌 보면 오늘 우리 어머니들의 고백입니다. 이 딸 때문에 고통당하는 어머니의 간절함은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 어머니십니다. 대부분. 그리고 동시에 어머님으로부터 우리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한 어머니가 자식을 키우면서 겪을 수 있는 고통과 희생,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는 있습니다. 믿음이 있든 없든 관계없이 어머니라고 하는 존재는 자녀 때문에 고통받고 희생당하고 자기의 존재를 거부하는 그러한 사랑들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수로보니게 여인은 슬프고 가련한 어머니입니다. 이 여인에게 어린 딸이 있었는데 흉악한 귀신 들렸습니다. 어머니의 기쁨이라면 자녀들이 잘 자라주고 자녀들이 성공하고 자녀들이 예쁘게 자라주는 것, 어머니의 아버지의 기쁨일 것입니다. 자녀가 똑똑하고 재주가 많으면 어머니는 자랑거리를 하나 얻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딸 가진 부모님들이라면, 저는 딸이 넷이니까 딸 가진 어머니라면 딸이 말썽 안 피고 곱게 자라주기를 바라는 것이 소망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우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클리브랜드 오하이오에 있었습니다. 엽기적인 납치 사건이 있었습니다. 10년 납치된 지 10년이 지나서 구출된 새 소녀. 납치될 때는 소녀였는데 10년이 지나서 장성한 어린 되었습니다. 10년 만에 구조된 이 사건, 그 딸을 가진 부모님들은 그 마음이 얼마나 타들어갔겠습니까? 막상 구조해보니 또 아픔과 상처가 가득한 그 딸의 모습을 보면 그 가족들은 얼마나 그 한이 가득했겠습니까? 자녀들이 잘 자라주고 자녀들이 승리하고 자녀들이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만큼 어머님이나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귀신 들린, 흉악히 귀신 들린 어린 딸을 가진 어머니는 기쁨과 자랑이 거리가 먼 여인이었습니다. 귀신 들려 이상한 행동을 하는 딸을 보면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이웃들의 차가운 시선을 보면 힘들어합니다. 맘 편하게 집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늘 불안하고 조마조마한 심정을 가진 것이 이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머님이 사는 두로와 시돈 땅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피해서 조용히 그것을 찾아서 좀 쉬고 싶었는데 숨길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어머니의 관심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딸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어디라도 갈 수 있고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어머니인데 땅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오셨다는 소식을 어찌 그 어머니가 놓칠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 어머니가 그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예수님 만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해서 귀신 들린 딸을 둔 어머니에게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까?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사랑은 여러분도 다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중에 흉악히 귀신 들린 딸을 두었다면 이 여인처럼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여인이 여러분과 다른 것이 있다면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보편적이고 시대를 초월해서 역사합니다. 그러나 사랑을 가졌다고 믿음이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사랑이 많다고 그 사랑 때문에 그 어머니가 믿음이 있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사랑과 믿음은 같이 가야만 되지만 사랑만 있고 믿음 없는 사람 있다는 것을 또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사실 이 두로 지방에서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뢰한 여인을 만난 것도 아마 예수님에게는 놀라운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수로보니게 여인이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 이 여인은 헬라 사람이고 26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본문 26절 시작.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헬라인은 그리스 사람이라는 말이죠. 아니, 유대인을 제외하면 다 그 당시는 헬라 사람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이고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수리아에 속한 베니게 사람의 뜻인데 베니게는 페니키아라는 뜻입니다. 두로와 시돈이란 예수님이 간 그 페니키아의 문화가 가득한 곳인데 특별히 우상 아스타롯 여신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동네였습니다. 그런 곳에 살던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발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26절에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귀신 쫓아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방 여인이고 우상이 많은 곳입니다. 딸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그 어머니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우리가 가끔 신앙생활 할 때 믿음을 더 가지세요. 믿음을 갖고 예수님께 나오세요라고 말하면 말합니다. 지금 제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려워서 예수님께 나가기 어렵지요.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내가 좀 형편이 피면 믿음을 지킬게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걸 원치 않습니다. 오히려 어렵고 힘들고 앞이 답답할 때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어려운 조건 때문에, 나의 무력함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막힌다면 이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 딸의 어머니는 신앙적인 배경이 없는 것입니다. 이방인이고 그리고 페니키아 지역에 살고 우상이 난무한 곳에 있었던 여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인정하고 칭찬해 줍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고 그렇게 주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리고 흉악히 귀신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하고 간구했습니다. 간절하게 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랑 많으신 예수님이 그래 이렇게 나오실 줄 알았더니 뜻밖의 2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니, 지금 흉악하게 귀신 들려서 고쳐달라고 하는 이 어머니의 간절함을 예수님이 들으시는지 아니면 모르시는지 아니면 외면하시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로 먼저 자녀로 배불리 먹게 하고 자녀에게 줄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이것이 허락입니까? 거절입니까? 거절이죠. 거절도 그냥 거절이 아니라 모욕을 주면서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개 취급을 당했어요. 그 당시 이방인은, 유대인들은 개로 취급했어요. 불결한 존재로 취급했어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그래도 예수님이라고 하면 내가 이방 여인이고 흉악하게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고통당한 것을 아시면 사랑으로 품어줄 줄 알았는데 뜻밖의 개 취급을 합니다. 그것도 먼저 자녀에게 떡 주고 나 부스러기도 내줄 수 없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 거절이 아닙니다. 테스트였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길 원하십니다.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셨듯이, 베드로의 믿음을 테스트하셨듯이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의 믿음을 종종 테스트하십니다. 정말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진짜 믿음인지, 아멘하는 것이 전체 신앙인지, 그 신앙이 정말인지를 보고 싶은 것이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식하던 의식하지 않던 우리 일상의 삶은 하나님 앞에 테스트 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늘 보고 계십니다. 창세기 16장 13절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십니다. 요즘 맨하탄에 가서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 요즘 레스토랑에 가서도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 CCTV로 다 잡힌다고 그래요. 지난번에 보스턴에 그 폭탄 터져서 사람들 많이 다리 자르고 죽었을 때 그 CCTV로 잡아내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맨하탄에 뭐 타임스퀘어 같은 데는 얼마나 그게 많은지 꼼짝 못해요. 다 보고 있죠. 그런데 CCTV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보고 계셔요. 더 보고 계셔요, 여러분. 그래서 감찰은 하나님이다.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은 테스트하셔요. 어떤 한 일만 갖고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사는가. 마태복음 25장 35절로 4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내가 목마를 때 너희들 먹을 걸 주었고 마시게 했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해 줬고 옷이 없을 때 옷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와서 돌아봐 줬고 옥에 있을 때 와서 나를 면회해 줬다.
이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주린 것을 보고 곤괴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자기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의인을 향해서 너 내가 목마를 때 밥 줬고, 배고플 때 밥 줬고, 목마를 때 물 줬고, 옷 없을 때 옷 주었고, 감옥에 있을 때 와서 면회해 줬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우리 그런 적 없어요, 주님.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믿음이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평소의 삶이 주님의 테스트예요. 평소에는 마음대로 살다가 문제가 있을 때 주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날마다의 삶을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거절한 게 아니라 테스트했어요. 정말 그렇게 간절함을 가지고 왔는가? 내 딸이 고침받기를 원하는가? 정말. 정말 원하면 이 말 듣고도 참아야지요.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듣고도 참아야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보면 15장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주여 내 딸을 불쌍히 여기소서 외치는데 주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 얘기 좀 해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주님이 아무런 대답이 없을 때 주님이 어떤 마음이셨겠어요? 주님이 거절하기 위해서 대답이 없으셨을까요? 아니에요. 테스트하기 위해서 침묵했어요. 그러면 이 침묵을 거절로 해석하고 이 모욕을 거절로 해석해서 그럼 그렇지 나 같은 것을 알아줄 수 있을까 하고 주님을 떠났다면 이 여인은, 이 어머니는 딸에게 은총을 입히지 못했을 거예요. 믿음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일상생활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동전을 집어넣고 거기서 필요한 물건을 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언제나 내 과거도 아시고 현재도 아시고 미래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믿고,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고 응답 안 하시는 것 같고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해도 하나님 외면하는 것 같은 상황이 있어도 당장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때 인격적인 신뢰를 통해서 침묵의 시간이 끝나게 될 것이고 뒤로 물러가거나 낙심하지 않고 주의 응답이 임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어머니는 침묵을 이겨냈죠. 모욕당하는 것을 이겨냈어요. 개들 취급을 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나는 자존심도 없는가? 내가 이런 수모를 당하고도 신앙을 지켜야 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자존심도 내던졌어요. 우리는 은혜를 받으려면 우리 자존심을 극복해야 합니다. 내 에고라는 건 내 자아 때문에 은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나의 에고를 테스트하십니다. 자존심을 내려놓는 것이 정말 어려운 것을 주님이 아시기에 이 여인에게도 개 취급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자기 자존심 내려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28절 말씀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렇게 말해요. 개 취급했죠. 아무 말도 안 했죠. 거절하는 것처럼 나오는데 주님이 옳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님이 언제나 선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역사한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예비하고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no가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예로만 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 생각에는 합리적이지도 않고 자기 생각에는 주님이 옳은 것 같지 않지만 주여 옳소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이성적으로 내 판단으로는 불공평하고 하나님의 신앙생활하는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그때에 우리는 고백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주님이 맞습니다. 주님의 뜻은 내 뜻과 다른 것을 나는 압니다. 주님의 길은 내 길과 다른 것도 압니다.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알아서 하십시오. 주님이 맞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칭찬해 줍니다. 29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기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침묵하죠. 개 취급받지요. 그러면서도 이 여인은 끈질기 예수님께 나가서 부스러기만이라도 줬습니다. 주님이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 나는 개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부정한 사람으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주님 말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부스러기만이라도 주시옵소서. 여러분, 여기 마가복음 6장, 7장, 8장을 보면 공통점으로 나온 일이 있습니다. 6장에는 5,000명을 먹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5,000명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이죠. 남자는 5,000명이고 떡 얼마 남아요? 12광주리가 남아요. 그런데 8장에는 4,000명을 먹여요. 그리고 떡 7광주리가 남아요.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이 6장에 나오고 또 이 8장에는 예수님이 그 떡을 가지고 굶주린 사람들, 이방인들을 먹였는데 떡 7광주리가 남아요. 그런데 그 중간에 수로보니게 여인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6장에 오병이어로 떡 이야기가 나오고 8장에 4,000명이 먹은 떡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중간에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떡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자녀에게 떡을 취하여 개에게 줄 수 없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맞습니다. 자녀의 떡은 내가 원치도 않지만 부스러기만이라도 달라고 말합니다. 그런 6장에도 떡, 7장에도 떡, 8장에도 떡이 연결되는 마가복음 이야기입니다. 참 놀랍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런데 그 떡은 무슨 떡일까요? 이방인 취급받는, 개 취급받는 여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총의 떡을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먼저 자녀에게 떡을 준다는 것은 먼저 유대인들에게 내가 은총을 베풀지만 후에 내가 너희들에게도 은총을 베풀겠다는 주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여인은 두 떡 중간에서 떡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개나 다른 가축보다 앞서 자녀들을 먹여야 되는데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이는 것이 옳지 않느냐, 먹는 떡을 개에게 줄 수 없다고 말할 때 이 여인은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럼 제가 이방인으로 개처럼 보일 수 모르지만 저도 자식을 사랑하는 어미입니다. 내 자식이 죽어가는 것을 유대인의 어머니도 고백하는 것처럼 유대인의 어머니도 자식의 문제를 주 앞에 고백하고 해결받는 은총의 떡을 받는 것처럼 이방인 개처럼 받는 저도 어머니이기에, 어미이기에 저에게도 부스러기 같은 은혜를 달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 말을 하였으니 네 믿음대로 된다, 네 소원대로 된다고 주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된다고 주님이 응답해 주었습니다. 가련한 어머니, 귀신 들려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은 그 쓰러져 있는 그 딸의 어머니, 누구에게도 얼굴을 둘 수 없는 부끄러움이 가득한 어머니의 삶이 고백과 그 믿음으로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머님의 사랑은 다 보편적입니다. 특별하지 않으면.
최근에 보스턴의 마라톤에 그 폭탄 터져서 많은 사람들이 다리를 잘랐습니다. 요번에 폭탄은 아마 그 안에 압력밥솥 안에 이 쇠 못 이런 것을 집어넣어가지고 터지면서 살에 박혀가지고 살이 이 다리라든 이렇게 아랫부분에 회복될 수가 없어서 다 잘랐어요. 다리를 자른 분이 많아요. 팔도. 근데 한 어머니 그 인터넷에서 보았는데 어머니는 두 다리를 잘랐어요. 딸은 한 다리를 잘랐어. 병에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그래도 그 어머니가 딸을 향한 두 딸이 이렇게 인터넷에서 나오는 걸 봤어요. 딸에 대한 어머니 사랑은 다 보편적이에요. 그러나 딸에 대한 믿음은 달라요. 여러분이나 여러분 아니 믿지 않는 분이나 다 딸에 대한 사랑 다 똑같아요. 그러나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다면 이 믿음은 사랑과 연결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 있는 어머니의 사랑이 소중한 것입니다. 사랑은 만 가지고서는 안 됩니다. 믿음과 함께 나가야 이 사랑이 온전한 사랑이 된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 소망교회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도 자녀였고 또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있는 것처럼 이 여인 믿음 그리고 사랑으로 주 앞에 인정받는 소망교회 식구들 되어지고 큰 승리가 우리들의 가정 속에 넘쳐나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